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그 다육이를 구매하면 흙이 또 필요하고, 어, 다육이와 흙을 또 구매하면 또 화분, 멋진 이렇게 화분에 심겨졌을 때 또 어떻게 해요? 아, 한층 더, 어, 멋스러움을 더하기 때문에 화분에 눈길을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서인경에서 나온 화분 중에서 예, 그 약간 정사각형, 타원, 오, 약간 특이한 아이들을 위주로 많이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뒤이어 영상 갑니다. 제가 손으로 들어서 보여서 저 높이에서 할 수가 없어서 영상을 따로 이어갑니다. 어, 이 아이들이요? 어머 세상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다 구매하셨죠? 어디 구, 부천 구독자님과 또, 어, 저희 <laughs> 도봉구, 음, 저희 다 구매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정, 어, 사, 사각형 정도, 타원 정도, 원형, 원형은 마지막에. 자, 그러면 우리 베란다에서 가장, 가장, 아우 이뻐라. <laughs> 얘가 그 요즘에 가장 물이 많이 들어서 핫하다고 하는 볼이에요. 볼. 이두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십이 번 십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은, 아, 정사각형이, 아니, 직사각형이네. 이만 원, 이만 원. 자, 갑니다. 요렇게. 자, 사진 찍으세요. 어, 제가 이렇게 쟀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외경, 내경을 찾으시는데 요 사이즈로 십일만 쟀다가는 내가 공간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십삼 맞지요? 그리고 기장은 이렇게 이렇게. 아유, 기장이 몇이나 돼? 십 딱 맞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외경 사이즈를 재드렸고, 자, 가을 분위기 물씬 나는 짠짠짠 서인경분 오십이 번 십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은 이만 원. 아유, 배수바. 어, 제가 그 지난, 어, 어, 한 이, 삼 주 전에 맞아요. 서인경 공방에 다녀왔습니다. 어, 아, 사장님이 그 기술자시더라고요. 회장님이죠, 지금은. 예, 회장님이 기술자시더라고요. 딱 앞치마 메고 가마 앞에 딱 서 계시는데 저는 그 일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서인경 회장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도 현장에서 다 전체 총괄을 하고, 어, 만들고 배달까지. 예, 직접, 직접, 직접. <laughs> 인연이 되어서 인사차 다녀왔습니다. 아우, 세상에 이쁘다. 오십이 번이었습니다. 그쵸? 십삼 곱하기 여기가 십삼, 여기가 십일, 약간 좁죠? 그러나, 어, 높이는 십인데 실제로 놓았을 때는 야따 베란다 딱 맞네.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그 직-, 약간의 직사각형인데, 자, 두 개를 동시에 봅니다. 칠십일 번과 칠십오 번.
하나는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이는 아하, 정사각형이네. 그 다음에 십육 점 오는 길이는 살짝 기나 여기는 같아요. 어, 그쵸? 삼만 원 가격은 같습니다. 자, 심어놓은 이런 정도, 그러니까 저 같으면 섞어 사겠어요. 이렇게 직 사각형이 약간 필요할 때가 있고, 그냥 어머 어디 갔어 창 심어놓은 아이가. 어? 자, 어, 칠십일 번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사진 찍어요. 하나 둘 셋 찰칵. 그 다음에 칠십오 번과 차이는 약간 길어요. 자, 그러면 칠십오 번 갑니다. 자, 사진 찍으러 가야지. 너네들 이쁘게 보여라. 자, 하나 둘 셋 찰칵. 예, 제가 요즘에는 그 하우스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화분 구매하시면 배송받는 아이들의 사를 미리 사진으로, 왜냐면 영상이 이 아이들 말고 또 다른 아이들로 갈 수 있잖아요. 대부분 구독자님들이 이런 색 톤을 달라 저런 색 톤을 달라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가까운 아이들을 제가 영, 사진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칠십오 번은 괜찮았죠? 칠십오 번과 칠십일 번은 약간 눈꽃만큼 차이가 있는데 그냥 그래도 차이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오십칠 번 갑니다. 오, 자, 칠십오 번과 높이 차이가 있잖아요. 어머, 크기도 약간 크네. 자, 두 개 비교합니다. 제가 왜 비교를 자꾸 하냐면 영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대단합니다. 어, 어, 저는 만지보, 만져보고 뒤집어보고 엎어보고 색깔도 내 눈으로 확인을 하지만, 음. 자, 오십칠 번 괜찮죠? 어, 왜냐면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어우, 배수구멍 확실하네. 자, 어, 이렇게 같이 놓을 수 있죠? 오십칠 번 육만 오천 원. 에이, 크기가, 높이가. <laughs> 자, 괜찮았어요? 어, 어머, 너네는 칠십오 번이 왜 따로 여기 와 있니? 칠십오 번. 자, 공간만 있으면 제가 다, 어, 새배기에다 다 넣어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육십, 오십칠 번까지 봤지요? 자, 오십칠 번도 사진 찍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사진은 볼륨 버튼과 온오프. 핸드폰을 가끔 껐다 키라대요. 무조건 안 되잖아요. 그럼 핸드폰 가기 전에, 핸드폰 가게 가기 전에 껐다가 키면 되더라고. 우리가 많은, 아, 그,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면서 종료를 해야 되는데 종료하지 않은 채 다른 프로그램을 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게 너무 얽히고 설켜서 스톱. 그래서 핸드폰 가기 전, 가게 가기 전에 반드시 껐다 키세요. 어. 자, 그 다음에, 오, 얘 이뻐요. 오십오 번이요? 어머, 나 이 색, 다 비치 색깔. 어머, 세상 이런 색깔이 어디서 나왔대. 그죠? 오, 자, 열여덟 곱하기 십삼. 어머, 굽다리가 멋있잖아요. 이런 굽다리 지금부터 갑니다. 배수 확실하잖아요. 저기 로고가 써 있잖아요. 서인경. 아, 제가 개인적으로 이 서인경 분은 매니아 키핑장에 갔더니 언니들이 어 만지지 마, 이거 서인경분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서인경 자기 본인 이름인지 알았어요. 아, 그랬더니 공방 이름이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그 가격대가 굉장히 아유 셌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사장님, 왜 가격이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오르는 것만 있지 왜 내렸다오? 그랬더만 어려운 시절에 가격도 내려드리고 가격 내려서 사이즈 작아질까봐 욕하는 게 또 싫어서 사이즈는 키웠답니다. <laughs> 어우, 얘 이쁘다. 오십오 번. 음, 그쵸? 어머 세상에 색깔이 참 멋지다. 어, 열여덟 곱하기 십삼, 음, 삼만 원이고 오십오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너무 작다 작다 그러면은 큰 걸로 가면 되지. 자, 칠십육 번이요? 어휴 세상에. 자, 어, 이십이 곱하기 이십 곱하기 약간의 이렇게 생겼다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몇 번을, 어, 너 잠깐만 여기 우리 집에 와볼래? 잠시만, 음, 너, 너는 가만히 있고. 자, 이렇게 제가 칠십, 오십오 번과 칠십육 번에, 예, 자, 크기 비교합니다. 이렇게. 에이, 열여덟과 차이가 있네. 그쵸? 자, 그래서, 어, 요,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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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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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머, 세상에, 멋있다. 멋있어. 자, 육만 원인데, 굽다리가 어쩌면 그 아까 보셨던 오십오 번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자, 육, 칠십육 번은 자, 이십이 곱하기 이십. 자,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그 다음에 높이가 십오. 높이는 거의 비슷하게 십오, 십육, 십사. 작은 사이즈는 십부터. 자, 사진 찍었어요? 칠십육 번이요? 어, 너 이렇게 보여야지. 자, 칠십육 번이요. 이십이 곱하기 이십 곱하기 십오는 육만 원. 그리고, 어, 수제공방 화분은 사이즈가 똑같을 수 없습니다. 똑같은 화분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소리 안 나는 총 맞아요. 왜냐면 만드는데 보니까 여러분이 만들고 계시고 나머지 공정은 회장님이 다 하시더라고요. 아, 나 가마공장 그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제가 공방을 여러 군데 다니면서도 아, 어, 그 정도 하니까 대한민국에 다, 어, 소진을 하시나 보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칠십육 번은 아까, 어, 오십오 번과 맨치로 타원이 약간이었죠. 얘는 또 이렇다우 이렇다우 <laughs> 아따 이렇다우, 예, 이렇다우. 자, 서인경분 이십일 번입니다. 예, 이십 곱하기 십오는 육만 오천 원. 자, 어, 이렇다우 이렇다우. 자, 이렇게 약간 네 주가리 네 주가리 뽕뽕뽕. 그러나 칠십육 번은 이렇게 타원이 형태를 어느 정도 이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십일 번은 아유 세상에 나 이런 거 멋있어. 세상에 나만 갖고 있는. 어, 자, 다리 짠짠. 아따 시원하다. 배수. 오, 멋있다. 이런 색감만이 서인경이 낼 수 있다고 하고, 요즘에 이제 키핑장에서 대부분 무광을 많이 선호한대요. 그래서 무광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왜 그러냐고 제가 깊이 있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 무광을 많이 선호해요. 저도 무광이 좋아요. 아우, 그럼 남한테 피해 안 끼치고 무광이 좋아요. 음, 그래서 무광 반, 그 광택 반 이렇게 광이 있는 유광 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십일 번 사진 찍었슈? 자, 하나 둘 셋 찰칵 육만 오천 원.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잠시만요. 어휴, 여기 또 가야지. 요거 요거 어, 오십팔 번 괜찮네. 요렇게 생겼어요. 약간 정사각형. 십구 곱하기 십구 곱하기 십오는 예, 육만 오천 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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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따. 굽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좋아요? 통풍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색채감은 서인경만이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색채감, 이 색채감. 어, 서인경의 얼굴급 색채감이에요. <laughs> 간판급 색채감입니다. 어우, 세상에 참 진짜 멋있다. 자, 오십팔 번 단체 사진이요. 하나 둘 셋 찰칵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육십 번 가장 좋아합니다. <laughs> 오, 세상에. 나 이것만 있으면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예, 서인경분 육십 번 열여덟 곱하기 그 다음에 십오 곱하기 십칠은 칠만 원인데 요렇게 생겼다고. 어머 세상에, 나 여기 어머 소장같이 있는 한정수량 서인경분. 어머 세상에 진짜. 어, 이런 거는 만들기 어렵다고 잘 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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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우, 큰일 났다. 자, 어휴, 어휴 힘들어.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소장같이 값어치가 있는 한정수량 서인경분의 요, 요 아이들은 예, 맞아요. 어, 많지 않습니다. 흔치 않습니다. 자, 칠만 원 보셨죠? 자, 그 다음에 오늘 하이라이트. <laughs> 오, 세상에 이뻐요. 어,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합니다. 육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이, 이십이면은 여기 나온 데까지가 이십이에요. 네, 내경이 아니고 외경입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어우, 이뻐라. 육만 오천 원. 요게 다 육만 오천 원. 자, 그 다음에 이게 다 육만 오천 원. 예, 사진 찍었어요? 예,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어, 참 멋있습니다. 그리고, 어, 큰 사이즈 왔으니까 두 개만 더 갈게요. 육만 원대, 육만 오천 원대 크기가 조금 다르죠. 자, 어, 이렇게. 자, 육만 원대는 요렇게 이십일 곱하기 십칠은 원형도 있고 약간 이렇게, 어, 아유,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어, 얘는 약간 정사각형이고 얘는 원형이고 육만 원이에요. 하나 둘 셋 찰칵 사진. 자, 그 다음에 얘는 예, 어유, 오십구 번이죠? 오십구 번은 육만 원. 그 다음에 십칠 번은 예, 육만 오천 원. 짠짠짠. 무광 맞죠? 제 말이? 어이, 맞아. 무광 맞잖아요. 그리고 얘는 유광.
유광 짠짠짠짠짠짠짠. 서인경의 독특함이 살아있는 십칠 번은 육만 오천 원, 오십구 번은 육만 원. 크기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십칠 번 크기 정도를, 맞아요. 서인경 화분 처음 왔을 때 팔만 원대 구매해서 저희 키핑장에 여러 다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사장님 왜 이렇게 그, 그, 뭐, 도, 이거 돈 틀렸어요? 그러면 뭐라고 말해요? 에휴, 가격만 내리면 대부분 사람들이 사이즈가 작아졌다고 말 듣기 싫어서 눈꽃만큼 눈꽃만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팔만 <laughs> 내가 그렇게 샀어요. 자, 이십오 곱하기 십칠은 육만 오천 원. 서인경 사일. 얘는 유광, 얘는 무광. 맞죠? 무광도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이게 다 무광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조금 개성이 뿡, 뿡, 뿡 넘치는 아이들을 서인경 화분 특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 화분 이어갑니다. 요 화분 이어갑니다. 네, 제가 큰 사이즈가 저 위에 있어서, 어, 팔이 짧아요. 이 매대가 넓어요. <laughs> 어, 아이, 키 안 작어. 아유, 안 뚱뚱해. <laughs> 자, 어, 팔십 번부터 팔십삼 번, 팔십사 번까지 각, 각 한 개씩이에요. 예, 서인경 분의 독창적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가 같은 걸 구하기 어려워요. 판에 찍은 듯이 같은 걸 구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팔십 번부터 갑니다. 제가 이 박스가 딱 한 박스, 한 가마에서 이 사이즈가 다섯 개가 나왔는데, 어머, 내가 뽕 받았답니다. 어, 다, 다, 그래서 만약에 구독자님이 구매치 않으시면 제가 살 예정입니다. 자, 팔십 번. 돈이 다 틀린 게 잘 눈 크게 뜨고 봐야 돼. 자, 팔십 번 서인경 분인데요. 이런 무광이에요. 어, 제가 한 가지만, 혹시 베란다에서는 못 느끼시죠? 예, 키핑장은 내가, 어, 광이 있는 아이를 쓰면 반대편 아이의 빛이 강해서 안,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래서 키핑장에서는 예의상, 음, 무광을 쓰는 때가 있어요. 어, 어, 그 빛에 반사되기 때문에. 자, 서인경분 이십사 곱하기 십구인데 제가 여기서부터 잽니다. 내경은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외경을 잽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고 이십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구. 가격은, 어, 너 잠깐만 나와봐라. 어, 분위기를 봐야지. 그죠? 아, 다 사진 찍으셔요. 하나, 둘, 셋, 찰칵. 이 정도면, 어, 요즘 근간에 뭐, 어, 아, 아, 러시아 구매하신 분, 두랑고 구매하신 분, 어머, 그래요? <laughs> 어머, 그래요? 참나. 아, 나 진짜 멋있네. 어머, 세상에. 따라할 수 없는 서인경의, 어, 어, 진짜 독특함의 디자인과 만드는 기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팔십일 번.
저 진짜 팔십, 이, 팔십 번, 팔십일 번, 팔십이 번 다 좋아해요. 어, 한 개 판매되면, 음, 더 이상은 없습니다. 자, 이십육인데 실제로 입구는 보면 이 더 작아 보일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이 외형이, 아우, 참 이렇게 멋을 냈대. 가진 멋은 다 냈네. 그래요. 이십육 곱하기 이십은 이게 봐요. 참 진짜 멋있다. 어, 야는 또 이렇게 내가 표현하면 어떨까요? 팔십일 번과 팔십이 번을 같이 사야 되겠다. 야는 다리도 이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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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보는 생각에 이렇게 팔십일 번과 팔십이 번을 같이 구매하시면, 아따, 우리 앞집 언니 또 가슴이 쿵쾅쿵쾅 하겠구만. 이거 사고 싶어서. <laughs> 어, 키핑장에 언니가 서인경분 진짜 좋아하시거든요. 자, 어머 세상에. 자, 어, 자, 팔십일 번, 팔십이 번. 자, 얘는, 음, 얘는 실제로는 입구는 작은데 여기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얘는 입구는 조금 더 크지만 사이즈가 각기 사이즈가 다 틀려요. 어, 이십사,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높이는 이십. 높이는 두 개가 같고, 어, 요 아래 조금 작죠. 그래서 십구잖아요. 아따, 뭐 참 멋있다. 꼭 갖고 싶네, 그래. 음, 자, 아우, 키핑장 가야 되는데. 자, 어우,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 조금 이런 거 용서할 거죠? 용서할 거죠? 안 그러면 제가 삽니다. 예, 갔다가 오지는 못해요. 취소는, 음, 예, 비용이 너무 많이 깨져서, 예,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자, 이십육 곱하기 이십, 얘는 이십사 곱하기 이십, 가격은 십삼만 원 맞습니다. 서인경분의 가장 독특하고 가장 멋짐을 보여주는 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서인경분은 같은 게 없죠. 그러나 통일감이 있고 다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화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얘요. <gasps> 어머, 나 이런 거 좋아. <laughs> 어, 아까는 시커먼해서 좋대더만. <laughs> 자, 얘는 여기서, 어, 그러니까 얘하고 팔십일 번, 팔십삼 번도 잘 어울리네. 그죠? 아따, 참 사장님 진짜 고맙기도 하지. 이렇게 잘 만들고 이쁘게, 이쁘게 만들어줘서. 자, 이십오 곱하기 이십이, 십오만 원. 얘도 십오만 원. 진짜 이뻐요. 어, 어. 완전히 이런 거죠. 다남 스타일. <laughs> 어, 말춤 한번 출까요? 자, 서인경분이고 큰 사이즈. 어, 자, 팔십삼 번과 팔십사 번. 자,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메인 하셔도 되겠죠? 내 얼굴, 그, 어, 저희 그 영광 <laughs> 구독자님, 네, 서인경분, 예, 요 정도면 진짜 메인 얼굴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뽀대납니다. 어, 팔십삼 번, 팔십사 번은 십오만 원, 팔십일 번, 팔십이 번은 예, 십삼만 원, 팔십 번은 십이만 원. 예, 이렇게 해서 서인경분, 어, 늘, 어, 커서 제가, 어, 영상에 담지 못했던 아이들 담았습니다.
네, 다육맘들의 어깨를 들썩들썩이게 만드는 가장 좋은, 예, 쑥쑥이입니다. 쑥쑥이요? 내가 써본 게 좋아서 내 친구, 내 키핑장에 있는 언니 동생들한테 소개했던 바로 장안의 화제, 그 쑥쑥이 만드는 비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베-, 베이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 어, 친환경 배양토를 기본으로 하는데, 실제로 지금 보이는 양이 조금은 많아 보이지만 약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어머 다 들어 <laughs> 읽어봤어요? 아니면 어머, 어, 배송 받으시면 이런 게 한 장 가죠? 예, 예, 상토, 마사, 경석, 동생사, 녹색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이고, 살균과 살충, 질석까지 하면 열세 가지에 들어가는 재료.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 김치통이 왜 있냐면, 왜 있냐면, 예, 어우 세상에 한 가지 재료를 가지고 조금 들어가는 것도 있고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있으니 김치창 쓰는 김치통이 전부 키핑장에 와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다남다육이 쑥쑥이를 만들어서 김치통이 한 개도 없어요. 그냥 이십 리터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이십, 어, 이십, 아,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주문해서, 어, 소림만 섞어서 쓰면 끝, 빨래 끝, 배양토 끝. 다만 써본 사람들이 왜 극찬을 하냐면, 야, 잘 자라, 아이 병도 없더만 충도 안 생겨, 이렇게 했던, 예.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비벼집니다. 어떻게 비벼요? 아유 세상에. 자, 비벼 비벼도 될까요? 이렇게 비벼요. 하나 둘 셋 짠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비벼요. 자, 이렇게 해서 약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비빕니다. 예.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보는 아이들이 아유 세상에 상토가 조금 많다. 에이, 그렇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잘 섞이잖아요. 그러면 상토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이 정도 상태입니다. 이 정도 상태를 이제, 어, 어떻게 받아요? 아유, 낱개 포장도 있고, 어, 저희는 전자저울 이, 이 <laughs> 어, 이렇게 아따 쑥쑥이 십 킬로그램. 만약에 이 킬로그램씩 구매하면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인데, 그러면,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 아, 그러니까 이게 싸네. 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짝대기 하고 이만 원 써있죠. 이거를 저희가 전자저울이라고 하는데 달아서 갑니다. 어, 그리고 나는 아이 한 번만 써볼 텐데 십 킬로그램 너무 크다. 잠시 기다리시면 제가 쑥쑥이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셔요. 왜 쑥쑥이 활용하는 사용 방법도 같이 갑니다. 자, 이 쑥쑥이에요. 다남다육이 만들었어요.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되고, 이제 다남다육이 사업자 만들었어. <laughs> 예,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하셔도 전산으로 가르마가 타지기 때문에 별이다육에 구매하셔도 다남다육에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오천 원이죠. 그러니까 아까 예, 십 킬로그램면 이, 오, 십, 이만 오천 원. 아니, 오, 오, 이, 오, 십, 어, 십 킬로그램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오천 원이 싸네. 그죠? 자, 그러면 쑥쑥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 갔습니다. 어, 한 번 더는, 어, 갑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얘는 창흑이에요. 창흑. 어우, 세상에 보약이 따로 없대더니 이게 바로, 어, 제가 그 창흑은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어, 나의 소중한 다육이 가장 중요한 비타민 같은 역할을 하는, 어, 어, 왜냐면 물만 갖고는 어렵잖아요. 최고로 좋은 아이들, 어, 창흑, 창 심을 때뿐만 아니고 모든 다육이 심을 때 섞어 쓰세요. 창흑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입니다. 어, 그 다음에 칼슘이요? 아유, 칼슘제 나만 먹지 말고 다육이에 양보하세요. 얘는 이렇게 생겼지만 어떻게 해요? 어, 우리가 석화, 석화를 가루를 만들어서 다시 뭉쳐서 이렇게, 예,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칼슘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석은, 어, 사실은, 예, 맞아요. 어, 마사 가지고 맨 아래에 깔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경석으로, 어, 맨 아래에 깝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용량에 사천 원. 자, 그리고 또 <laughs> 복토요? 어, 복토는 중립마사로 해요. 아유, 저희는 키핑장에는 중국 사람들이 자꾸 와서 사간께 미모 뿜뿜 하려면 위에 올리는 복토의 마사가 좋아야 돼요. 굉장히 좋은 마사, 어, 현재 나오는 마사 중에 가장 가격이 비싸요. 어, 그 마사를 이 킬로그램 내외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다 봤어요. 어, 그리고 한 가지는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에 사천 원인데 소림마사는 여기 있어요. 여기. 어, 이렇게 소림마사는 이 킬로그램. 어, 아마도 혹시 여기 개화동에 와보신 분들은 저희가 소림마사하고 경석을 또 씻어요. 한 번 더 씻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까지 내가 필요한 거를 구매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사용 방법이에요. 어, 사용 방법을 꼭 봐야 돼. 자, 이렇게 해서 쑥쑥이, 제가 다남다육 쑥쑥입니다. 예, 예, 별이다육에 하셔도 좋고 다남다육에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쑥쑥이, 아, 이 킬로그램 대 오천 원. 자, 사용 방법입니다. 어떻게 섞어요? 제가 여기서 보려고 아까, 음, 요렇게 생겼어요. 맞아. 이렇게 팔 분 십 분 섞으면 이렇게, 지금은 약간, 어, 적, 젖은 상태처럼 보이잖아요. 마르면은 상토가 거의 없어요. 자, 상토는 이십 퍼센트 내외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 다, 상태로 심기에는 밭을 하시는 분은 여기다 이대, 이대로 밭 만드세요. 저희가 삽목판에다 밭, 하시, 밭 한, 밭 하실 분 계시죠? 요 상태로 씁니다. 잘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분에다 쓴다 그러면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짜리를 하나 섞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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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요. 아우, 그러면 딱 좋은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쓰거나 우리 집 베란다에서 쓸 수 있는, 어, 그러면 다 완전히 섞어주지 왜 이렇게 따로 주냐. 에이, 그럼 무게가 구독자님 손해요, 손해요. 자, 이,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끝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창흙이, 에, 우리가 물만 먹고 살기는 조금 애기들이 약해 보여. 그러면 여기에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그 산야초예요. 산야초. 그래서 얘를 어떻게 써요? 삼분의 일 정도 넣고 쓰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일만 더해요. 이게 최고로 다남다육이 쓰는, 매니아가 쓰는, 어, 정말로 창을 잘 키워서, 어, 수출까지 할 수 있는 창을 키우는 흙배합이 바로 이 배합이에요. 자, 요, 요 정도 흙이 이렇게 나와야 최고로 좋은 흙배합이 되는 거예요. 자, 보셨어요? 이게 흙. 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 정도 상태가 되어야 가장 이상적인, 자, 흙배합은 이제 끝내줬어. <laughs> 아이고 좋아라. 자, 여기까지 갔습니다. 그러면 자, 흙배합은 다 됐고, 어, 창흙 어, 사용하는 법 다 봤습니다. 어, 칼슘 안 갔어요? 갔잖아요. 아까 사천 원. 자, 그 다음에 얘, 어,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풀분을, 어, 이 정도 십오 곱하기 십오 열 개가 만 원. 어, 아, 좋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커졌어요. 어, 전에는 십팔이었는데 커졌어요. 여기서 여기 외경을 잽니다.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만 육천 원, 열 개, 열 개. 자, 이렇게 해서 풀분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내가, 어, 다육이 하면서 풀분하고 <laughs> 삽목판 사기가 제일 어려운지 알아요. 아우, 세상에 어디서 파는지 알 수가 없더만. 자, 이렇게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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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머 세상에. 어, 삽목판이야? 오십이 곱하기 삼십칠 점 오 사천 원. 예, 예, 요거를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깔망을, 어, 어, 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하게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다남 다육, 그러니까 그 다육맘들이 가장 필요한 것들을 직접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께 선사를 합니다. 쑥쑥이 소문내 주어서 감사드리고, 어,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그 쑥쑥이 구매하는 방법은 별이다육이나 다남다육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